일제치하 때 대한독립군의 총사령관 홍범도 장군은 이국 땅 카자흐스탄에서 마지막 인생의 종착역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국에 있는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자신이 죽거든 자신의 뼈를 나중에 해방된 독립된 조국에 꼭 묻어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죽었습니다. 비록 나라를 잃고 강제로 타국에서 살다가 영혼은 이 땅에 묻힌다 할지라도 자신의 육신만큼은 조국에 묻히고 싶었던 그의 간절한 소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간절한 소망을 가진 공간을 초월한 믿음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있습니다. 다니엘서 6장에 보면 노예로 잡혀간 다니엘이 공간을 초월한 믿음을 발산하는 내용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비록 나라는 망하고 노예로 잡혀 바벨론 땅에서 살고 있으나 그는 무너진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랬습니다. 육신은 바벨론 땅에 있지만 자신의 영적 호흡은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은 자신과 함께 있음을 그는 노예의 삶을 살면서도 잊지 않았고 그것을 소망으로 간직하고 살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공간을 초월한 신앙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에게 닥친 현실적 상황과 육신의 한계를 넘어 보이지 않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마음과 마음이 만나 기적을 만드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성경적인 가르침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순종하려고 하는 건강하지 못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공간을 초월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확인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서, 즉 사물의 본질을 완전히 바꾸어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를 바꾸시는 것처럼 우리의 본성을 완전하게 바꾸셔서 역사하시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은 두 번째 표적으로 공간을 초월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이 성장했던 갈릴리 땅에서 첫 번째 가나 혼인잔치를 행하시고 이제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이곳저곳에서 다니시면서 회당에서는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약한 것들을 고쳐주셨다 그랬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다시 유대인의 최고 명절인 유월절을 맞이해서 북쪽 제일 끝에 있는 갈릴리에서 이제 남쪽 예루살렘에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셔서 예루살렘을 방문하시게 됩니다. 그곳에서 역시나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여러 가지 이적들을 행하셨습니다. 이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 배척이 얼마나 심했던지 예수님은 그 배척을 다 당하시고 이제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을 뒤로 하시고 다시 북쪽 갈릴리 땅으로 오시기 전에 사마리아 땅에 잠깐 들리게 되어져서 거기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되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는 처음에 있었던 갈릴리로 오셨습니다. 갈릴리로 오셔서 유월절을 다 마치시고 갈릴리에 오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44절에 뜻밖의 말씀을 하나 하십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러셨습니다. 즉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많은 일을 행하셨는데 내가 이곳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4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갈릴리의 이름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그랬습니다. 분명 명절 때 유대 예루살렘에서 하신 일들을 이 갈릴리 사람들이 보고 예수님을 영접했다 이렇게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영접받으신 예수님은 내가 이 사람들로부터 높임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향 사람들의 영접이 예수님께는 대단히 서운한 어떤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아마도 예수님의 입장에서 살펴보면 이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영접이 예수님께서 원하지 않으셨던 내용과 아마 같지 않을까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영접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 입장에서는 영접이 아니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유대 명절 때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일과 일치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행한 일을 간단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유월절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행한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 속에는 누가 있냐면 바로 갈릴리 사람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면 갈릴리 사람들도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이 영접은 어떤 것이냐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신 그것을 보고 믿었고 그 믿음을 가지고 갈릴리 땅에 와서 예수님을 영접했다, 이렇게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접을 예수님은 진정한 영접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허울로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런 영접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갈릴리 사람의 영접을 받으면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셨을까? 이 영접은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보라, 태양을 보라 이렇게 손을 가리켰더니 태양을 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손가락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표적과 기사를 원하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영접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것입니다. 제가 수고하고 마음에 다하여 우리 신학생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꽤 많은 시간 동안 몇 년을 거쳐서 목회 후보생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한 것입니다. 제가 성경 공부를 시간을 내며 마음을 쏟아서 한 이유는 이 신학생들이 성경을 잘 공부해서 열심히 배워서 성도들을 잘 가르치는 그런 목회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성경을 가르친 겁니다. 어느 날 신학생들과 대화를 하면서 물었습니다. 너는 어떤 목회를 하고 싶느냐? 너는 어떤 목회를 하고 싶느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물었는데 한 신학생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찬양 목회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죽을 힘을 다해서 성경을 가르치는데 이 학생은 자신은 찬양 목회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의 말을 제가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내가 가르치려고 하는 목적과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쪽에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질 때 우리는 그것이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를 스스로 알게 되어집니다. 어떤 한 권사님이 시간만 있으면 서울로 가시는 거예요. 왜 가신고 했더니 딸한테 놀러를 가면 손자 손녀가 있고 사위가 너무너무 잘 대접해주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 자꾸 가는데 사위도 장모님이 오는 걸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장모님이 오시면 정말 집밥다운 집밥을 먹을 수가 있고, 그리고 딸 입장에서는 친정어머니가 왔으니까 아이들을 친정엄마한테 맡겨놓고 모임도 가고, 그런 진행되지 못한 일들도 미루었던 일들도 하게 되어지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손자들 입장에서 할머니가 오시니까 절대적인 편이 되어주고, 그리고 엄마 아빠 모르게 용돈도 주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느 날 올라가셔서 꽤 오랜 시간이 있었는데 사위하고 딸이 다른 약속이 있어서 내려가지 못하게 하고 엄마 조금만 더 있다 가세요. 그래서 자꾸 연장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이 꽤 흐르게 되었어요. 어느 날 마음이 지치게 된 겁니다. 빨리 내 집에 가서 나도 좀 편하게 쉬고 싶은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그 모임이 다 끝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딸 집에서 상당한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 다 일을 마치고 집에 내려오는데 사위가 봉투를 줍니다. 어머니 너무 고생하셨어요 하고 봉투를 주는데 그 봉투를 받는 순간 수고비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영접을 받아도 영접 같지가 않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표적과 기사를 통해 모세와 같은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영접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오늘 본문 앞 바로 앞에 보면 사마리아에 방문하셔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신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 사마리아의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접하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셨는데 단 한 건도 표적과 기사를 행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41절에 보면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여진 표적과 기사를 따라 믿을 수는 있지만 진정한 믿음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 말씀을 따라 믿는 것입니다.
기적과 표적의 신비를 따라 믿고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영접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적과 표적을 행하신 이유는 요한복음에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하셨냐? 요한복음은 답하기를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표적과 기사를 행했다 그랬습니다. 백성들의 영접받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뭔가 환대를 받기 위해서 표적과 기사를 행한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표적과 기사에 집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영접이 예수님을 진정 높이는 영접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왕의 신하가 보여준 행동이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라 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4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가나에 오셔서 왕의 신하가 자신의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좀 고쳐달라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야, 너도 표적과 기사 때문에 온 거잖아. 이렇게 서운한 말로 이에게 답하십니다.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표적과 기사를 통해 믿음이 출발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그 신비적 체험이 믿음의 출발점은 될 수 있지만 믿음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신비적 체험이 믿음의 목적이 된 신앙은 눈에 보여지는 현상을 쫓는 그런 신비주의 사람들처럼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으러 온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표적 등을 기대하고 오는 것은 절대로 주님을 높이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본문 50절에 왕의 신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러셨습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들처럼 너의 만족과 편의를 위해 표적을 구하느냐, 기적을 구하느냐, 나를 진짜 영접하고 나를 높이는 것이 무엇인가를 내가 가르쳐 줄게. 그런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그러면서 그 말만 하시고 보내버렸습니다.
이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병이 나았습니다. 그렇다면 왕의 신하가 믿는 것은 무엇을 믿었습니까? 지금 내 손에 쥐어진 표적과 기사를 믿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돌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표적과 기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이 중요하냐면 믿음이, 말씀을 믿는 것이 먼저라는 사실을 항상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여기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공간을 초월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어떤 역사가 벌어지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으면 서로 다른 공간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초월해서 나에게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과 서로 다른 공간에 있습니다. 계시록 4장에 보면 우리는 이 세상 중에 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현실 안에서 갇혀 있습니다. 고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위협도 있고 곳곳에서 일어날 수 없는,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간을 초월한 예수님은 지금 나에게 당장 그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 그 믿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표적과 기사를 체험하여 믿음이 시작됐다고 해서 신비를 쫓는 것은 온전한 영접이 아닙니다. 진정한 영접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금 닥친 현실에서 매이지 않고 공간을 초월해서 예수님은 나를 도우실 수 있다, 이것을 인정하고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에 합당한 역사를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왕의 신하는 신비적인 체험 후 어떤 결과를 가져왔느냐? 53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표적과 기사를 따르는 자는, 그런 사람들은 보면 더 자극적인 표적과 기사, 신비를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공동체를 다 흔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자들, 말씀을 믿는 자들은 순종하는 삶을 살고 주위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믿어갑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될 당시 예수님은 이미 승천하시고 거의 70년이 지났습니다. 예수님은 없어요, 이 땅에. 그런데 황제가 그리스도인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핍박을 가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막 벌어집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우리가 죽어가고 이렇게 엄청난 현실 속에서 지금 이 땅에 계시지 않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뭘 하실 수 있지 의문을 던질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요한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이상 모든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역사를 행하실 수 있는 분이다. 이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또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란 말은 가장 믿음이 좋다는 의미가 아니라 믿음을 설명해 낼 수 있는 사람이 아브라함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부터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는데 12장에서 14장까지 보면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브라함은 그저 받아 먹기만 하고 말씀하시면 듣기만 합니다. 하는 행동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15장에 창세기 15장에 가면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이 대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대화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믿으니라는 고백이 시작되어집니다. 대화가 일어나니까 고백이 시작된 겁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15장 이후부터 아브라함의 믿음이 발산되어지느냐? 형편없습니다. 보잘것없습니다. 사람이 무서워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니까 하갈을 데려다가 아내 삼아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님께서 13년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아브라함과 대화를 단절해 버리십니다. 침묵하십니다. 13년이 지난 후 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너 내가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는구나. 믿지 않았구나. 내가 내년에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99세에 다시 대화가 시작되더니 100세가 되어 진짜 아들을 낳았습니다.
100세가 된 아브라함은 아들을 손에 쥐면서 지금까지 보이는 것만 믿었던 아브라함이 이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 공간을 초월해서 자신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하게 믿게 되어집니다. 어느 날 모리아산에 독자 이삭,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순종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분명 역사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 앞에, 그 말씀 앞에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그 자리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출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 오다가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뒤에서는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있고 눈에 보이는 것은 살아날 수 없는 현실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망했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날 여호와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 것을 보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한번 보라. 그랬더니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이로 걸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 계속해서 더 자극적인 표적과 기사를 원합니다. 원망합니다. 만족하지 못합니다. 더, 더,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홍해를 건넜던 1세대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경험하지 못했던 2세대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똑같은 상황이 주어집니다. 이번에는 홍해가 아니라 요단강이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그렇다면 내가 요단강을 갈라놓을 테니 너희들은 그걸 보고 다시 요단강으로 건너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이 법궤가 먼저 앞에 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2000규빗 뒤에서 그 법궤가 가는 방향을 따라만 갑니다. 요단강이 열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밟을 때 그때 요단강이 갈라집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나서 그 다음 이 요단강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2세대들은 요단강을 건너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었고 약속의 땅을 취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눈으로 보고 순종하는 믿음은 하나님을 높이지 못했습니다. 1세대들은 다 죽었습니다. 분명 다 갈라지는 홍해를 보면서 왔는데 그들은 다 하나님을 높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2세대들은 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해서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그들에게 비춰진 하나님의 역사는 그 이후 약속의 땅을 이룰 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과 29절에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믿지 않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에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너는 나를 보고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 눈에 보이는 표적과 신비만 믿고 손에 쥐려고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마시고 공간을 초월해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나의 현실에서 너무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내가 속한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표적과 기사를 따르는 신비주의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그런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되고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